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만 해도 우리나라는 도저히 일본을 따라갈 수 없을 만큼 일본이 앞서 있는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자동차, 선박, 전자제품, 반도체, 철도. 근데 지금의 일본은 어떻습니까? 거의 전자제품 회사가 외국으로 팔려나갔습니다. 반도체 공장이 아무리 합병을 해서 살아보려고 아우성을 쳐도 살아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선박 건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동차도 닛산이나 미쓰비시나 또는 혼다가 엄청난 적자를 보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앞으로 일본의 앞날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는 천구백구십칠 년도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들었습니다. 일본은 큰 철학이 없어서 스스로 무너질 거다. 또는 일본이 스스로 내려 가라앉게 내가 조치를 하마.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동경올림픽 할 때는 동양에서 최초로 열리는 올림픽이라 해서 야단법석을 떨었습니다. 그때 일본에서 처음으로 칼라 텔레비전, 텔레비전 방송을 하면서 대단한 선국이, 선진국인 양 위세를 부렸습니다. 모든 서양 사람들도 일본을 추앙 아닌 추앙하다시피 인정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천이십 년 동경올림픽은 어떻습니까? 쓰나미로 인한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의 폭발, 그거, 그거로 인한 수질오염, 환경오염에 대한 것을 벗어던지고 제이의 부흥을 기하겠다고 한 이천이십 년 동경, 동경올림픽에 얼마나 많은 문제점이 많이 나타났습니까? 일본 사람들은 지금까지도 한 번, 한 번도 first mover로서 새로운 걸 모색하고 창의하고 창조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일본은 아마 십수년 내에 굉장히 깊은 나락으로 떨어질 겁니다. 왜냐? 일본이라는 존재가 있음으로 해서 우리나라가 귀찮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본이 세력이 약해져야 우리가 우뚝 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본은 결코 두려워할 존재가 아닙니다. 결코 부러워해서도 안 되는 존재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너무 낙후되어 있었고 육이오 전쟁이라는 동족 상잔, 그로 인한 국토가 황폐화되면서 우리가 정신을 조금 못 차렸을 뿐이지 이제는 정신 차렸습니다. 일본의 앞날은 향후 십 년 내에 아마 급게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할 모습으로 가라앉을지 모릅니다. 우리가 그 자리를 또는 그 사람들이 하던 역할도 우리가 부담해야 됩니다. 떠안아야 됩니다. 그래서 동아시아의 맹주로 자리매김해야 됩니다. 일본은 결코 부러워하거나 두려워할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각성만 하시고 용기를 좀 더 내시면은 얼마든지 극복하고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존재에 불과합니다. 여러분들의 분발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